안녕하십니까, 키미데이터의 김동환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아웃풋 수정과 그 다음에 패널의 몇 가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패키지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패키지를 만들면서 그래프를 만들고요. 그 그래프 안에 아웃풋을 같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개의 아웃풋이 만들어졌습니다. 각 아웃풋의 정보는 클릭을 하시면 오른쪽 패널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 이름과 자동으로 이름이나 라벨 등이 자동으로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고, 해당 채널은 아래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확인이 되고요. 이 부분을 수정을 하신다면은 해당 아웃풋이 다른 원하시는 채널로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에 대한 디테일도 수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것이 아니라 지금 수정이 아니라 추가를 하신다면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셔서 Add Node에서 아웃풋을 하나를 추가를 하시면 되고요. 역시 여기서 속성에 대한 채널에 대한 부분을 추가를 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채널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름이나 자, 이름 부분이나 라벨 부분, 그리고 그룹도 나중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Substance로 사용을 해서 사용할 때는 그룹이 중요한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그래프를 설명할 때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선 그룹도 같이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원하시는 아웃풋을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그래프 이 Substance의 사이즈 같은 부분들을, 크기 부분들을 제가 그냥 대충 했는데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수정은 비어있는 공간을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디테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속성에서 수정을 크기 부분이나 자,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그 absolute 절대값과 상대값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relative to parent를 선택을 하시면은 보시는 것 같이 0을 기준으로 사이즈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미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자, 여기서 parent라는 것은 사용된 Substance를 이제 결과물을 사용하는 소프트웨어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해상도가 있는데요. 그 해상도를 기준으로 사이즈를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속되어 있는 그 크기로 이렇게 약속되어 있는 방법으로 이미지 사이즈가 조절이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사이즈에 대한 손실이 거의 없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absolute로 하신다면은 이제 기존에 하시던 방법처럼 사이즈를 직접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위쪽에 이 부분에서는 지금 두 가지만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노드를 가지고 만약에 하신다면은 노드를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역시 파라미터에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인풋으로 들어오는 부분, 그러니까 인풋으로 들어온 사이즈를 따라갈 것인지도 추가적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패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패널 부분에는 여기 보시면은 세 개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어떤 거는 두 개가 있는 것도 있는데요. 자, 세 개가 있는 것은 자, 제가 여기 파라미터를 노멀을 선택을 하고 제가 이렇게 specular를 선택하고 자, 여기 송곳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이콘의 모양이 가로에서 세로로 바뀌었는데요. 자, 이랬을 경우에는 다른 노드를 선택하는 순간 보시는 것과 같이 추가로 패널이 추가가 되면서 속성이 보여지고요. 계속해서 바뀌어가면서 이렇게 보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자주 쓰는 거라면은 패널을 이렇게 바깥으로 빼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필요 없을 때에는 X표를 눌러서 이렇게 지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패널마다 사이즈를 조절하실 수가 있는데요. 3D view 같은 경우에는 선택을 하시면은 이제 작게 하든지 아니면은 크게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보시면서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은 이제 결과적으로 3D view로 결과물을 볼 때나 아니면은 2D view에서 뭔가를 만드실 때 이때 사용을 하시면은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웃풋에 관련된 수정에 대한 부분과 패널에 대한 몇 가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